속보입니다. 미국에서 정치적 격변이 경제시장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주가와 달러화가 급락하고 채권시장까지 흔들리고 있는 가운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운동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월가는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주요 지수들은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으며 투자자들이 안전자산을 찾기 위해 움직이면서 시장은 변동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채권시장도 하락세를 보이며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된 상황입니다. 정치적으로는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운동이 본격화되면서 이와 관련된 공포심이 시장 전반에 퍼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여전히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가운데 탄핵 문제가 미국 사회와 경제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신중히 움직이며 시장 변동에 대비할 것을 권고받고 있고 미국 정부와 연방준비제도의 경제 안정화 대처 방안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정치적 충돌이 경제로 번지지 않도록 더 강력한 대책이 마련돼야 한다는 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편집에 큰 도움이 됩니다.